드루이드로 십일 승 이 패예요.
언젠가 당신처럼 되고 싶어요.
반드시 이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냥 일 대일 교환이니까 문제없는 교환이에요. 이렇게까지 했을 때 이 대이 교환이고 쟤는 그냥 영능으로 잡을 수 있어요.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공짜로 또 잡고 유령기사.
주왕을 위하여.
그리고 나중에 필드에 하수 두 정도 있을 때 강화 로봇을 나가는 게 그게 맞죠. 그러니까 드로우 카드를 활용할 때 항상 픽을 할 때도 제가 말씀드리듯이 이게 실질적인 드로우 효과가 어느 정도인가를 생각하셔야 돼요. 오히려 내 카드를 아낄 수 있는 거는 강화 로봇을 아끼는 겁니다.
글쎄요.
저기는 뭐 아무것도 안 들어가죠. 지금 화양구에 있다고 <laughs> 광고하신 거 아닌가요? 지금 화장 넣고 종료한다는 거는 그냥 게임 던지는 거예요. 유령기사에 그냥 내자마자 끊기는 애가 있더라도 반드시 내야 돼요.
글쎄요.
내가 보여주겠다. 모두에게 증명하겠다.
켈투자드님을 위하여.
불기둥 전에 강화 로봇이 또 나오죠. 사, 육이니까 쟤 일단 피도 까놔야 되고. 그러니까 이교도 지도자보다도 폭풍도끼가 중요한 드로우 카드란 걸 아셔야 돼요.
글쎄요.
지금 내 필, 핸드에 도움을 준 카드는 이교도 지도자가 아니라 걔는 그냥 일 대일로 교환으로 쓰였죠. 폭풍으로 버려낸, 버려낸 도끼입니다. 따라서 투기장에서 드로우 카드가 몇 장이냐, 광역이 몇 장이냐 아무 의미 없어요. 굳이 광역이라고 치면 갈번이 광역인데 각 더럽게 안 나와서 지금 쓰지도 못하고 있고, 얘는 지금 핸드 두 장 벌었죠.
정도면 어떨까?
그러면은 드로우충들의 이론이면은 광역 드로우가 투기장의 전부라고 하시는 분들은 거기에 적어도 무기 카드는 껴야 되는데 그게 아니라 결국 각 카드의 효율을 중시하게 된다 이거죠.
음,
저건 상당히 무서운데?
음, 어떻게 할까?
시간이 없네.
커다란 총을 가져왔지.
저건 정리해야 돼요. 근데 정리를 이렇게 합니다.
나를 인도하라.
데미지도 많이 벌었고 불기둥을 쓴다는 건 확정으로 사 점 더 맞겠다는 얘기고, 어차피 코스트 할 것도 없겠다. 드워프로 이 뎀 더 추가하고 거기에 강화 로봇 질풍 걸리면은 도발만 안 걸리면 돼도 보막 걸려도 짜증나고. 근데 불기둥이 또 없나요? 없으면 끔찍해지거든요.
어쩌죠? 어떻게 한다?
난 돌아온다.
그것도 무기라.
여기다 하나 더 걸어주면은 삼 대 일 모자른데 욕심 안 내고 강화 로봇 먼저 내줄게요.
강화 프로세스.
이건 망한 것 같다.
준비됐어.
뭐 상관없죠? 거기다가 드워프는 그나마 천보 걸려서 불기둥 해도 정리 안 돼요. 그러면은 드워프 살아남은 거에 드워프 걸면은 일 대 모자라죠.
나가서 싸우라 머저리들아.
머저리더라.
그것도 무기라.
어, 전부 정리했어요.
놈들은 뭐에 당했는지도 모를 거야.
상대가 핸드는 더 많은 거죠. 필드에 한 장씩 있고 드로우 한 턴에 세 장이니까. 일단 직공 노리나요?
자네 장부에 달아두겠네.
이러면은 불토도 하면은 일 대일만 저는 찾으면 되거든요. 아, 저걸 잡는다? 안전하게 하는 거 좋네요.
어, 찾았어요.
문제가 생겼다고 들었습니다.
아무카이날 삼 뎀에 오 대에 들어가도 얼음화살 같은 걸 충분히 썼죠. 더 있겠어 했는데. 있으면 진작 썼지.
놈들이 뭐에 당했는지도 모를 거예요.
잘하면 죽으면 못하면은 사나요? 상대가 못하면 살겠죠. 어휴.
이번엔 당신이
드립의 수준이 저는 한 이 정도입니다. 와, 근데 종자를 제가 쓴 적이 있나요? 저거 일 코스트 하나 남길래 브이토도 있겠다 집었는데 종자가 안 들어와, 핸드에.
네 영혼은 내 것이다. 둠해머를 위하여.
전혀 예상 외의 직업이 나왔어요. 그쵸, 종자가 안 들어와. 실종됐어. 이건 이제 비밀에 있는 척 심리전을 거는 거죠. 최강 하나 이글스? 저분 닉을 처음 보는데 제가 마음에 드는 닉이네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투기장 덱 뽑을 때, 아니요 아니요, 그냥 모든 카드 중에서 그러니까 내가 안 가지고 있는 카드도 투기장에서 나오기 때문에, 투기장의 장점을 제가 말씀드리자면은 이건 그냥 교환하면 돼요. 서로 이 코스트 하수기 때문에. 그러니까 랭크는 내가 카드 충분히 없으면은 결국 현질 안 하면 카드 모으기도 힘들고 카드빨 때문에 지는데 투기장은 그런 거 없습니다. 모두에게 평등하기 때문에 빵공장님이 말씀하신 것처럼 어떻게 보면 오히려 랭크보다 이쪽이 실력 게임인 이유가 있어요. 요거는 은신 숨어 있어야 되는 거 아시겠죠? 아, 십이 승 하셨어요? 축하드려요.
도끼 안 들어왔으면 강화 로봇, 강화 로봇 각이고요. 도끼 들어왔으니까 교환을 이렇게 합니다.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이렇게 하고 얘까지 내줘요. 그럼 다음 턴에 정딜이 많이 필요하면 불토랑 토템, 웬만한 건 드워프 더해서 해결되겠죠.
뭐가 좋을까?
강화 프로세스 개시.
음... 모험 모드... 근데 모험 모드를 먼저 하시면 문제가 값이 비싸가지고 모험 모드 일주일에 한 번 깨고 일 캐만 계속 해야 돼서 투기장에 어느 정도 자신이 있으시면 투기장 하는 것도 괜찮다고 봐요.
다 때려 눕힌다.
근데 일단 처음 하시는 분들은 투기장으로 돈을 벌기가 그렇게 쉽지는 않겠죠.
음, 어떻게 할까?
과거 욕심냈다가 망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종자야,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정령들이 나를 인도하라.
예, 비밀이 안 나오더라고요. 픽을 할 때. 그럼 없는 주술이 되죠.
십자군을 위하여!
토템의 힘이랑, 어, 이거 좋아요. 토템의 힘이랑 그거, 그거 뭐죠? 그 성난비는 수련사 일일이 멀록. 그러면은 카드 효율이 저게 제일 좋기 때문에 저걸 반드시 간 겁니다.
음, 어떻게 할까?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시간이 없네.
정투 시간은
음, 벨레니어. 보이지는 공채 바꾸는 효율이 너무 안 좋아요. 덱 상당히 좋으시네요. 직공해도 될 것 같은데. 혹시 질풍 때문에. 아, 이게 다 나갈 수가 없다.
그것도 무기라. 커다란 총을 가져왔지.
일단 투기장은 저는 실력 게임이라고 생각을 안 하고, 하스스톤 자체가 어떤 방식으로 즐겨도 운빨 게임이에요. 저는 투기장이 실력 게임이라고 하는 사람 아닙니다. 굳이 랭크랑 비교하면 투기장이 더 실력의 요소가 있다고 아까 말씀을 드렸지, 하스스톤은 어떤 방식으로 게임을 해도 운빨 게임이에요. 기본 룰 자체가 똑같기 때문에.
끝내주지.
거의 졌죠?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고.
성전사를 되게 자주 보는 것 같아.
이번엔 자네가 이겨보시지.
저에게 황금 카드요? 왜 하필 저에게죠? 그러니까 카드팩에서 뽑거나 까루로 만들거나요. 그 몇몇 카드들이 그 특정 직업 레벨 됐을 때 황금을 이렇게 그냥 주는 거고, 일반 그거 뭐죠? 일반 카드라고 하나요? 기본 카드라고 하나요? 헷갈리네.
스랄, 그 상대는 렉살.
사냥을 시작하지. 둠해머를 위하여.
카드들 등급이요? 네, 인벤에 그 카드 그거 보는 곳 가면은 카드들 등급별로 구분돼 있어요.
속이 메스꺼워.
저거를 빙더스 날리겠다는 건가? 아니면 폭덧인가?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이러면은 좀 아프게 시작하는데요. 지금 가령 야생의 법 같은 거 내면은 다행히도 필드 영향력이 없다시피 한 개 나왔죠. 아까 계속 안 나온다고 했던 카드가 지금 나왔는데 요거 일일 확보해 놓는 게 뭐 중요할까?
빛이 나를 보호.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토템보다는 나을 것 같아. 일단 대체적으로 비밀은 안 좋아요. 빙덧 정도만 해도 뭐 거의 귀족이죠. 빙덧이나 거울상.
난 싸우리라.
지금은 가시덩굴 호랑이 같은 게 무섭고, 저거는 뭐 thank you죠. 좀 이상하게 나오긴 했는데
나나나나나 농담하는 거지?
싸우리라.
용병 들어오셨죠. 지금 빈필드에 여러 번 내봤자 양폭탄에 맞으니까. 용병은 뭐 양폭탄에 잘 안 죽고, 만약에 죽어도 그러면 하수인 코스트 줄여주니까 다시 지금 용병이 엄청 좋습니다.
음, 입찰해도 될까?
어, 이거 치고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난 싸우리라.
이거 치고 이거 치고
어.
이거를 내고
잘 사지.
치고.
네. 그러니까 코스트별로 하수를 많이 냈어야 돼요. 상대가 코스트는 꼬였으니까 과부하라든지. 그러면은 뱅더, 그 빙덧에 효과가 있었을 텐데 지금 사냥꾼이 내는 하수인들이 너무 저코스트다 보니까 좀 랭크랑 착각하신 픽이거든요, 저게.
이러면 어떨?
오염된 노음부터 해서 그물검이랑 그냥 뭐 가벼운 것들은 다 집었죠. 그러다 보니까 투기장에서 자기가 유리하게 끌어갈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게임을 좀 잃은 느낌이죠. 조금 뭐길래. 이게 만약에 그거면 어떻게 되는 거지?
잘 있었어?
진짜 그거네.
그건 좀 실망인데.
강화 프로세스 개시. 잘 있었어?
아까 뭐 종말일 때문에 게임이 이상하게 됐으니까 저 정도는 좀 인간적이네요. 양심? 지금 폭탄 노렸다간 선견자의 게임 끝나고요. 저거 다 정리하는데 써야지 안 죽어요. 아, 저건 안 됩니다. 하필이면 여기 또 질풍이 걸려가지고.
주먹질 프로그램 가동.
질풍 안 걸렸어도 스톤파이크랑 도끼하면 사뎀이네. 아, 피곤해. 빨리 끝나야지 이거.
스랄, 그 상대는 제이나.
후회하게 해드리죠.
둠해머를 위하여.
이교도를 좀 빠르게 활용할 가능성도 있어서 들고 갈게요. 어차피 이교도 갈고 벌목기 같은 거 나오지 않는 이상 사코스트도 있어야 되는 거고, 이미 저코 다 찾았죠. 상대가 안 내면은 어... 거미를 먼저 낼 것 같아요. 왜냐면은 상대가 삼 이 하수 나오면은 격수랑 거미로 좀 노려볼만 하고요. 요게 한 대만 들어가면 된다. 만약에 상대가 안 내서 격수 내서 거미를 벗겨 버려도 제 입장에서 상관이 없어서
지도에 나온 곳이 여기군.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일단 이 코스트끼리 교환되고, 거미는 뭐 침묵당해도 상관없죠. 침묵당해도 올빼미 냈다는 얘기니까. 음, 저거 안 잡네요. 혹시 불토 같은 거 나오면 너무 아프니까. 여기서도 보통은 허수아비 골렘 내도 무난한데 드워프랑 밀린 표범으로 퍼스트 무의정 잡고 싶어서
빙고, <laughs> 좋아.
좀 무의정 아니어도 뭐 드워프로 잡을 수 있죠. 근데 이교도 각이죠 이건.
알아서도 우리와 함께.
무의정이었으면 일 피 더 있으니까 드워프 냈으면 됐고, 그러면 요거 화작으로 제거, 코스트도 아까울 뿐더러 일 들어주니까 안 돼요. 그럼 요거를 얼음화살 같은 걸로 제거해야 되고, 스톤파이크 특공대가 베스트겠는데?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아, 저거는 드로우를 엄청 줄 거거든요? 거기다 요게 일 템도 안 들어갔죠?
마나가 부족하네. 정령들이여, 나를 인도하라.
다음은 누구냐?
음, 넘쳐나는 격수인가요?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날려버리고 싶은 거 있어?
드디어 죽였습니다.
다 이제 죽다니.
나를 인도하라.
일단 뭐가 나와도 잡으려고 오코를 먼저 냈고요.
글쎄요.
불토로 거울상 패스도 되는데 도끼로도 불토를 못 죽여서 저쪽이 나와 보였고요.
종자여, 내게 오라. 준비됐습니다. 그것도 무기라.
이거는 내 핸드가 너무 남아돌아서 그냥 영웅피 보존하는 쪽으로 한 거예요.
빛이 나를 보호하신다.
문제가 생겼다고 들었습니다만.
다른 방법은 그래도 도끼로 한 대 쳐서 드워프는 살렸던 것도 가능했겠네요. 아, 드워프는